2년 전 세월호 사고를 생각하면서 정말 저미는 가슴을 안고 왔습니다. 아무 죄 없는 우리의 어린 학생들이 그렇게 큰 피해를 입은 것에 대해서 정말 기성세대 한 사람으로서 또 우리나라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죄인된 심정으로 지금까지 그 어린 영령들에 대해서 죄인된 심정으로 마음속에 많이 빌어왔습니다마는 다시 한번 그 어린 학생들과 피해 당한 분들에 대한 명복을 빌면서 그 유족들에 대해서 정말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세월호 문제로 인한 국회 파행 때문에 세월호의 발목이 잡혀서 한국 경제가 정말 풍전등화의 위기에 놓인 만큼 사법 체계를 흔드는 그런 결단을 제가 어떻게 내릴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민간인, 그것도 피해자 가족이 참여하는 민간인에게 어떻게 수사권을 부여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까?
그 어린 학생들과 피해 당한 분들에 대한 명복을 빌면서 그 유족들에 대해서 정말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